이 시간 우리 길상용 이동민 성도님 가정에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내 너를 애굽 땅 종되었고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다니 선하니 이는 너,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받침에 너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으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여 내 하나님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심이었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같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너희 앞에서
멸망 같이
멸망 멸망시키신 민족들같이 너희도 멸망시키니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유를 상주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그리고 광고에 내진 않았지만 우리 교사 선생님들께서 여기 카페에 또 여기 안에 장식하는 데 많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쩌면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 것보다도 더 본질적인 아픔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는 것일지 모릅니다. 많은 신앙인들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금방 잊어버립니다. 근데 잊는다는 말은 단순히 기억에서 사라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삶으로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알지 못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매일 예배와 제물을 드리고 열심히 기도와 찬송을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지 못한다면 그것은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고 그 사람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는 뜻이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다는 뜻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어떤 경계선이냐면 고달프고 힘들었던 광야의 생활을 이제 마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토록 고대하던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마음이 흥분되었을까요? 잠을 잤을까요? 막 흥분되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묻고 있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신앙적으로 살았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풍족해지고 넉넉해지고 편안해질 터인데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인가? 이게 하나님이 걱정이 되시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도 묻고 있는 겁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는 열심히 예배당을 찾아서 기도하고 울면서 간구하더니 조금 편해지면, 문제가 없어지면 건강해져도 여전히 똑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것인지, 그것을 묻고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걱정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너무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어려울 때만 아니라 건강할 때에도 넉넉할 때에도 하나님을 잘 찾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며 있습니까? 아니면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신앙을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신앙이란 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감사란 무엇일까요? 잊지 않고 기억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 감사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기록된 삼갈지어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말은 쉬운 말로 하면 경계하라는 말입니다. 더 쉬운 말로 한다면, 우리 가슴 속에 쏙 배게 말한다면 보초병을 세우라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 염려하지 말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 것을 늘 염려하면서 내 자신의 인생 앞에 보초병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은 특별히 잘되고 풍성할 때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까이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내 신앙에 있어서 가장 위험하고 큰 적은 환경이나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참 궁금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왜 가장 먼저 먹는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사람이 시험이 들 때, 먹고 사는 문제로 시험 들 때가 참 많습니다. 물질 때문에 싸우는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닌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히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떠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순서입니다. 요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지금 떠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십삼 절 말씀은 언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냐면 어려울 때가 아닙니다. 힘들 때가 아닙니다. 잘 될 때가, 풍성해질 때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때 나를 잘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질병에서 건강해질 때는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지만 아프지 않고 건강할 때는 감사를 자주 잊어버립니다. 그때는 왠지 제물을 드린 기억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느 것이 더 감사한 일일까요? 아프다가 나은 것이 감사한 일일까요? 아프지 않은 것일까요? 근데 우리는 자주 그 감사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감사를 잊어버리면서 살아갈 것을 염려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삼갈지어다, 너의 인생에다가 보초병을 세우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축복 자체를 더 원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어린아이가 부모가 집에 들어가면 부모를 반기는 경우도 많지만 부모가 손에 들고 있는 빵봉지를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도 어쩌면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빵봉지를 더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이 인간이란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한없이 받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데는 인색한 존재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넉넉하고 평안할 때 무너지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어렵고 힘들 때는 잘 버텨냈습니다. 근데 언제 무너졌을까요? 평안할 때입니다. 승리할 때입니다. 안전하다고 할 때 그 인생의 신앙생활이 무너졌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언제 열심히 기도하고 언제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무엇이 부족하고 어려울 때는 아닙니까? 그때도 당연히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잘 되고 평안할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하고 있습니까? 건강한 신앙인은 어려울 때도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고 감사하지만 잘 될 때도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신앙인이 건강한 신앙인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부유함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해가 된다면 조금 가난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더 복된 인생이 아닐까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세상의 풍요로움을 구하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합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당연히 건강도 기도하고, 당연히 풍요로움도 기도하고, 편안함도 기도하고, 지식도 기도하고, 잘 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해야 될 것은 풍요로울 때, 많이 배웠을 때, 하나님이 높은 자리에 세워주셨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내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절절하게 깨달은 잠언 기자 아굴은 잠언 삼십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허위와 거짓말을 저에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저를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저에게 필요한 양식만을 주십시오. 제가 배가 불러서 주님을 부인하면서 주가 누구냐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지나치게 풍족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려는 유혹을 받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가난하게 되면, 너무 결핍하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절박하게 되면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려는 유혹을 받게 됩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게 기도하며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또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분명히 잘 아셨습니다. 약속의 땅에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때 얼마 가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것을 아셨습니다. 등 따습고 배부르면 하나님을 멀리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매일매일 광야에서 만나를 거두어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아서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든 광야 생활 가운데서는 찬송이 있었습니다. 기도가 있었습니다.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모래가 날리는 사막이 사라졌습니다. 찬바람이 불어오는 광야가 사라졌습니다. 풍성한 먹거리와 과일, 그리고 편안한 잠자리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먹는 것 때문에, 입는 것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이, 시절이 찾아왔습니다. 너무 좋고 편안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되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좋은 집과 편안한 잠자리, 풍성한 먹거리는 나의 머리에서 나왔다. 나의 능력, 나의 힘, 나의 노력에서 나온 내 기술로 만들어낸 내 것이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점차 예배가 힘을 잃었습니다. 사라져갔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보초병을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입고 있는 옷, 차, 집 어디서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땅이 내 것이 아니듯 내 힘도 내 재능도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말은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활용하는 뿐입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임을 인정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선물과 복의 기원을 다른 데서 찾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잊는 것이며 교만이며 불순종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조건이 아닙니다. 감사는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믿는 것이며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 주실 은혜를 바라보면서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분입니다. 여기까지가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목마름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삼 절 말씀에 그 광야에서 공부했던 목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우리 성경 암송 구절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은 좋은 옷, 또 좋은 음식, 또 좋은 자동차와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올바르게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성공입니다. 이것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잘 될 때도 교만하지 아니하고 안 될 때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맞이한 새로운 상황, 편안한 잠자리, 좋은 집, 그리고 세상의 출세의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망한 것은 군대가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매주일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면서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늘 말씀 앞에 살아가시고 항상 두려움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어떠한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이 땅에서 경험하고 누리는 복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날에 내게 주실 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용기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잊지 않고 기억하는 곳에서 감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나아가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영원한 나라를 현재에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날을 오늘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교만입니다. 그것이 또한 우상숭배입니다. 인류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지만 다른 신들이 수없이 생겨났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우리가 늘 매년 돌아보지만 왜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왜 우리는 때만 되면 이 감사의 절기를 지키는 것일까요? 그건 딱 하나입니다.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잊지 마라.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잊지 마라. 그리고 내게 포추병을 세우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축복된 삶을 살아가라고 감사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은 단지 도덕적으로 훌륭한 삶을 살아가는 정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려울 때나 잘 될 때나 낙심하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 성도의 찬양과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께서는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그러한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